토트넘 홋스퍼에서의 향수를 더 이상 느낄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해리 케인, 31, 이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잔류를 공식 선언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한국 시간으로 11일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미래에 대해 직접 말했다. 그는 자신의 미래가 뮌헨에 있다고 주장했다. 프리미어 리그로의 귀환설을 잠재웠다라고 보도했다. 케인은 매체를 통해 독일에서의 경험을 정말 즐기고 있다. 새로운 자극과 도전, 그리고 환경과 경기장, 이 모든 것이 제 경력에서 필요한 시점이었다. 이 일을 해내고 있어 정말로 행복하다고 밝혔다. 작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이적했다. 우승에 대한 강한 욕망이 느껴졌다. 토트넘에서 케인은 특히 우승컵과의 연결이 없었다. 이에 새로운 도전을 위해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11연패를 달성한 뮌헨으로의 이적을 선택했다. 그러나 뮌헨은 바이어 레버쿠젠에 밀려 분데스리가 우승 권위에서 멀어졌다. 이에 케인은 물론 프리미어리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다. 3위 수성조차도 불안하다. 몇 년간 거기서 뛰었다며 하지만 이제 내 미래는 뮌헨에 있다. 4년 계약을 체결한 것에 만족한다. 이번 시즌에는 특별한 일이 일어나길 바란다고 말했다. 2023에서 2024 시즌에 대한 아쉬움도 토로했다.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8강 1차전에서 아스널과의 경기 후 케인은 만약 우승하지 못한다면 다음 여름의 상황을 반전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 뮌헨은 레버쿠젠에 비해 분데스리가에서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냈다며 아스널전은 뮌헨의 팀워크를 보여줄 기회였다. 케인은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페널티킥 골을 넣으며 팀의 무승부에 기여했다. 그것을 이뤘다고 말했다. 케인의 이번 선언으로 손케 조합을 토트넘에서 볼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다. 손흥민, 32, 은 현재 소속팀인 토트넘과 재계약이 유력하다. 영국 기브미스포츠와 풋볼 인사이더 등이 연이어 손흥민의 재계약 소식을 알렸다. 반면 케인은 뮌헨에 남기로 결정했다. 손흥민과 케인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두드러진 듀오 중 하나로 꼽힌다.
역대 최다 합작골 47골을 기록하며 전 첼시의 프랭크 램파드와 디디에 드록바를 능가했다. 최근 케인은 손흥민을 직접 언급하기도 했다. 영국 스퍼스 웹에 따르면 케인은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했다며 뮌헨 미드필더 자말 무시알라 21가 손흥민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며 골을 넣었다. 케인은 토트넘 시절에 비슷한 상황을 겪었다고 밝혔다. 뮌헨은 최근 마인츠 05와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8-1로 대승했다. 케인은 해트트릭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그러나 케인은 본인의 득점보다 도움을 강조했다. 후반 16분에는 무시알라의 골을 어시스트했다. 케인이 날카로운 패스를 연결해 무시알라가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 케인은 해당 득점 장면을 토트넘 시절과 비교하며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서 항상 골을 넣었다. 나 또한 패스를 시도하려 계속 애썼다고 말했다. 자말, 무시알라에게 손흥민과 내가 호흡을 맞춘 방법을 설명했다. 마인츠와의 경기에서 곁눈질하니 무시알라의 움직임이 보이더라. 선수 경력 최고의 어시스트 중 하나였다고 덧붙였다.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전격 이적한 후에도 손흥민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스퍼스 웹은 케인은 손흥민을 정말 그리워하는 것 같다며 케인은 현재 토트넘의 상황을 보면 팀을 떠난 것을 후회할지도 모른다고 전했다. 손흥민은 케인이 떠난 뒤 토트넘의 주축 공격수로 자리 잡았다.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탁월한 활약을 보이고 있다. 히샬리송, 26, 이 부상으로 이탈한 후 손흥민은 스트라이커로서 토트넘 공격을 주도하고 있다. 현재 15골 9도움으로 득점과 도움을 동시에 석권하고 있다. 두 선수는 각자의 팀에서 주축 공격수로서 놀라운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 케인은 28경기에서 32골 7도움을 기록하며 분데스리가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는 2위 세루 기라시 24골 8골이나 앞서고 있다. 한편 손흥민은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 차출로 한 달 넘게 팀을 떠나 있었지만 이동을 멈추지 않고 8시즌 연속 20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유럽 레전드 공격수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프리미어리그를 빛내는 두 선수의 호흡을 다시 볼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손흥민은 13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10-10 골 도움을 노리며 역대 세 번째를 기록할 예정이다. 케인의 뮌헨은 13일 쾰른과의 분데스리가 경기를 치른 뒤 18일 아스널과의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을 치를 것이다. 토트넘 홋스퍼에서의 향수를 더 이상 느낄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해리 케인, 31, 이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잔류를 공식 선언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한국 시간으로 11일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미래에 대해 직접 말했다. 그는 자신의 미래가 뮌헨에 있다고 주장했다. 프리미어 리그로의 귀환설을 잠재웠다라고 보도했다. 케인은 매체를 통해 독일에서의 경험을 정말 즐기고 있다. 새로운 자극과 도전, 그리고 환경과 경기장, 이 모든 것이 제 경력에서 필요한 시점이었다. 이 일을 해내고 있어 정말로 행복하다고 밝혔다. 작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이적했다. 우승에 대한 강한 욕망이 느껴졌다. 토트넘에서 케인은 특히 우승컵과의 연결이 없었다. 이에 새로운 도전을 위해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11연패를 달성한 뮌헨으로의 이적을 선택했다. 그러나 뮌헨은 바이어 레버쿠젠에 밀려 분데스리가 우승 권위에서 멀어졌다. 이에 케인은 물론 프리미어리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다. 3위 수성조차도 불안하다. 몇 년간 거기서 뛰었다며 하지만 이제 내 미래는 뮌헨에 있다. 4년 계약을 체결한 것에 만족한다. 이번 시즌에는 특별한 일이 일어나길 바란다고 말했다. 2023에서 2024 시즌에 대한 아쉬움도 토로했다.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8강 1차전에서 아스널과의 경기 후 케인은 만약 우승하지 못한다면 다음 여름의 상황을 반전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 뮌헨은 레버쿠젠에 비해 분데스리가에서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냈다며 아스널전은 뮌헨의 팀워크를 보여줄 기회였다. 케인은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페널티킥 골을 넣으며 팀의 무승부에 기여했다. 그것을 이뤘다고 말했다.
케인의 이번 선언으로 손케 조합을 토트넘에서 볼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다. 손흥민, 32, 은 현재 소속팀인 토트넘과 재계약이 유력하다. 영국 기브미스포츠와 풋볼 인사이더 등이 연이어 손흥민의 재계약 소식을 알렸다. 반면 케인은 뮌헨에 남기로 결정했다. 손흥민과 케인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두드러진 듀오 중 하나로 꼽힌다. 역대 최다 합작골, 47골을 기록하며 전 첼시의 프랭크 램파드와 디디에 드록바를 능가했다. 최근 케인은 손흥민을 직접 언급하기도 했다. 영국 스퍼스 웹에 따르면 케인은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했다며 뮌헨 미드필더 자말 무시알라 21가 손흥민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며 골을 넣었다. 케인은 토트넘 시절에 비슷한 상황을 겪었다고 밝혔다. 뮌헨은 최근 마인츠 05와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8-1로 대승했다. 케인은 해트트릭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그러나 케인은 본인의 득점보다 도움을 강조했다. 후반 16분에는 무시알라의 골을 어시스트했다. 케인이 날카로운 패스를 연결해 무시알라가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 케인은 해당 득점 장면을 토트넘 시절과 비교하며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서 항상 골을 넣었다. 나 또한 패스를 시도하려 계속 애썼다고 말했다. 자말 무시알라에게 손흥민과 내가 호흡을 맞춘 방법을 설명했다. 마인츠와의 경기에서 곁눈질하니 무시알라의 움직임이 보이더라. 선수 경력 최고의 어시스트 중 하나였다고 덧붙였다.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전격 이적한 후에도 손흥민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스퍼스 웹은 케인은 손흥민을 정말 그리워하는 것 같다며 케인은 현재 토트넘의 상황을 보면 팀을 떠난 것을 후회할지도 모른다고 전했다. 손흥민은 케인이 떠난 뒤 토트넘의 주축 공격수로 자리 잡았다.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탁월한 활약을 보이고 있다. 히샬리송, 26, 이 부상으로 이탈한 후 손흥민은 스트라이커로서 토트넘 공격을 주도하고 있다.
현재 15골 9도움으로 득점과 도움을 동시에 석권하고 있다. 두 선수는 각자의 팀에서 주축 공격수로서 놀라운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 케인은 28경기에서 32골 7도움을 기록하며 분데스리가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는 2위 세로 기라시 24골 8골이나 앞서고 있다. 한편 손흥민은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 차출로 한 달 넘게 팀을 떠나 있었지만 이동을 멈추지 않고 8시즌 연속 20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유럽 레전드 공격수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프리미어리그를 빛내는 두 선수의 호흡을 다시 볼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손흥민은 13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10-10골 도움을 노리며 역대 세 번째를 기록할 예정이다. 케인의 뮌헨은 13일 쾰른과의 분데스리가 경기를 치른 뒤 18일 아스널과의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을 치를 것이다. 토트넘 홋스퍼에서의 향수를 더 이상 느낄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해리 케인, 31, 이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잔류를 공식 선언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한국 시간으로 11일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미래에 대해 직접 말했다. 그는 자신의 미래가 뮌헨에 있다고 주장했다. 프리미어 리그로의 귀환설을 잠재웠다라고 보도했다. 케인은 매체를 통해 독일에서의 경험을 정말 즐기고 있다. 새로운 자극과 도전, 그리고 환경과 경기장, 이 모든 것이 제 경력에서 필요한 시점이었다. 이 일을 해내고 있어 정말로 행복하다고 밝혔다. 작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이적했다. 우승에 대한 강한 욕망이 느껴졌다. 토트넘에서 케인은 특히 우승컵과의 연결이 없었다. 이에 새로운 도전을 위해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11연패를 달성한 뮌헨으로의 이적을 선택했다. 그러나 뮌헨은 바이어 레버쿠젠에 밀려 분데스리가 우승 권위에서 멀어졌다. 이에 케인은 물론 프리미어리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다. 3위 수성조차도 불안하다. 몇 년간 거기서 뛰었다며 하지만 이제 내 미래는 뮌헨에 있다. 4년 계약을 체결한 것에 만족한다. 이번 시즌에는 특별한 일이 일어나길 바란다고 말했다.
2023에서 2024 시즌에 대한 아쉬움도 토로했다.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8강 1차전에서 아스널과의 경기 후 케인은 만약 우승하지 못한다면 다음 여름의 상황을 반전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 뮌헨은 레버쿠젠에 비해 분데스리가에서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냈다며 아스널전은 뮌헨의 팀워크를 보여줄 기회였다. 케인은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페널티킥 골을 넣으며 팀의 무승부에 기여했다. 그것을 이뤘다고 말했다. 케인의 이번 선언으로 손케 조합을 토트넘에서 볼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다. 손흥민, 32, 은 현재 소속팀인 토트넘과 재계약이 유력하다. 영국 기브미스포츠와 풋볼 인사이더 등이 연이어 손흥민의 재계약 소식을 알렸다. 반면 케인은 뮌헨에 남기로 결정했다. 손흥민과 케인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두드러진 듀오 중 하나로 꼽힌다. 역대 최다 합작골, 47골을 기록하며 전 첼시의 프랭크 램파드와 디디에 드록바를 능가했다. 최근 케인은 손흥민을 직접 언급하기도 했다. 영국 스퍼스 웹에 따르면 케인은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했다며 뮌헨 미드필더 자말 무시알라 21가 손흥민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며 골을 넣었다. 케인은 토트넘 시절에 비슷한 상황을 겪었다고 밝혔다. 뮌헨은 최근 마인츠 05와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8-1로 대승했다. 케인은 해트트릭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그러나 케인은 본인의 득점보다 도움을 강조했다. 후반 16분에는 무시알라의 골을 어시스트했다. 케인이 날카로운 패스를 연결해 무시알라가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 케인은 해당 득점 장면을 토트넘 시절과 비교하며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서 항상 골을 넣었다. 나 또한 패스를 시도하려 계속 애썼다고 말했다. 자말, 무시알라에게 손흥민과 내가 호흡을 맞춘 방법을 설명했다. 마인츠와의 경기에서 곁눈질하니 무시알라의 움직임이 보이더라. 선수 경력 최고의 어시스트 중 하나였다고 덧붙였다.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전격 이적한 후에도 손흥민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스퍼스웹은 케인은 손흥민을 정말 그리워하는 것 같다며 케인은 현재 토트넘의 상황을 보면 팀을 떠난 것을 후회할지도 모른다고 전했다. 손흥민은 케인이 떠난 뒤 토트넘의 주축 공격수로 자리 잡았다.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탁월한 활약을 보이고 있다. 히샬리송, 26, 이 부상으로 이탈한 후 손흥민은 스트라이커로서 토트넘 공격을 주도하고 있다. 현재 15골 9도움으로 득점과 도움을 동시에 석권하고 있다. 두 선수는 각자의 팀에서 주축 공격수로서 놀라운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 케인은 28경기에서 32골 7도움을 기록하며 분데스리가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는 2위 세루 기라시 24골 8골이나 앞서고 있다. 한편 손흥민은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 차출로 한 달 넘게 팀을 떠나 있었지만 이동을 멈추지 않고 8시즌 연속 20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유럽 레전드 공격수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프리미어리그를 빛내는 두 선수의 호흡을 다시 볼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손흥민은 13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10-10골 도움을 노리며 역대 세 번째를 기록할 예정이다. 케인의 뮌헨은 13일 쾰른과의 분데스리가 경기를 치른 뒤 18일 아스널과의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을 치를 것이다. 토트넘 홋스퍼에서의 향수를 더 이상 느낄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해리 케인, 31, 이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잔류를 공식 선언했다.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한국 시간으로 11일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미래에 대해 직접 말했다. 그는 자신의 미래가 뮌헨에 있다고 주장했다. 프리미어 리그로의 귀환설을 잠재웠다라고 보도했다. 케인은 매체를 통해 독일에서의 경험을 정말 즐기고 있다. 새로운 자극과 도전, 그리고 환경과 경기장, 이 모든 것이 제 경력에서 필요한 시점이었다. 이 일을 해내고 있어 정말로 행복하다고 밝혔다. 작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이적했다. 우승에 대한 강한 욕망이 느껴졌다. 토트넘에서 케인은 특히 우승컵과의 연결이 없었다. 이에 새로운 도전을 위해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11연패를 달성한 뮌헨으로의 이적을 선택했다.
그러나 뮌헨은 바이어 레버쿠젠에 밀려 분데스리가 우승 권위에서 멀어졌다. 이에 케인은 물론 프리미어리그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다. 3위 수성조차도 불안하다. 몇 년간 거기서 뛰었다며 하지만 이제 내 미래는 뮌헨에 있다. 4년 계약을 체결한 것에 만족한다. 이번 시즌에는 특별한 일이 일어나길 바란다고 말했다. 2023에서 2024 시즌에 대한 아쉬움도 토로했다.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8강 1차전에서 아스널과의 경기 후 케인은 만약 우승하지 못한다면 다음 여름의 상황을 반전시킬 준비가 되어 있다. 뮌헨은 레버쿠젠에 비해 분데스리가에서 실망스러운 시즌을 보냈다며 아스널전은 뮌헨의 팀워크를 보여줄 기회였다. 케인은 아스널과의 경기에서 페널티킥 골을 넣으며 팀의 무승부에 기여했다. 그것을 이뤘다고 말했다. 케인의 이번 선언으로 손케 조합을 토트넘에서 볼 가능성이 크게 줄어들었다. 손흥민 32은 현재 소속팀인 토트넘과 재계약이 유력하다. 영국 기브미스포츠와 풋볼 인사이더 등이 연이어 손흥민의 재계약 소식을 알렸다. 반면 케인은 뮌헨에 남기로 결정했다. 손흥민과 케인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가장 두드러진 듀오 중 하나로 꼽힌다. 역대 최다 합작골 47골을 기록하며 전 첼시의 프랭크 램파드와 디디에 드록바를 능가했다. 최근 케인은 손흥민을 직접 언급하기도 했다. 영국 스퍼스 웹에 따르면 케인은 최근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언급했다며 뮌헨 미드필더 자말 무시알라 21가 손흥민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며 골을 넣었다. 케인은 토트넘 시절에 비슷한 상황을 겪었다고 밝혔다. 뮌헨은 최근 마인츠 05와의 분데스리가 경기에서 8-1로 대승했다. 케인은 해트트릭을 터뜨리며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했다. 그러나 케인은 본인의 득점보다 도움을 강조했다. 후반 16분에는 무시알라의 골을 어시스트했다. 케인이 날카로운 패스를 연결해 무시알라가 슈팅으로 골을 넣었다.
케인은 해당 득점 장면을 토트넘 시절과 비교하며 손흥민은 이런 상황에서 항상 골을 넣었다. 나 또한 패스를 시도하려 계속 애썼다고 말했다. 자말 무시알라에게 손흥민과 내가 호흡을 맞춘 방법을 설명했다. 마인츠와의 경기에서 곁눈질하니 무시알라의 움직임이 보이더라. 선수 경력 최고의 어시스트 중 하나였다고 덧붙였다. 케인은 토트넘을 떠나 뮌헨으로 전격 이적한 후에도 손흥민을 그리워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스퍼스웹은 케인은 손흥민을 정말 그리워하는 것 같다며 케인은 현재 토트넘의 상황을 보면 팀을 떠난 것을 후회할지도 모른다고 전했다. 손흥민은 케인이 떠난 뒤 토트넘의 주축 공격수로 자리 잡았다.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탁월한 활약을 보이고 있다. 히샬리송, 26, 이 부상으로 이탈한 후 손흥민은 스트라이커로서 토트넘 공격을 주도하고 있다. 현재 15골 9도움으로 득점과 도움을 동시에 석권하고 있다. 두 선수는 각자의 팀에서 주축 공격수로서 놀라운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다. 케인은 28경기에서 32골 7도움을 기록하며 분데스리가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다. 이는 2위 세루 기라시 24골 8골이나 앞서고 있다. 한편 손흥민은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 차출로 한 달 넘게 팀을 떠나 있었지만 이동을 멈추지 않고 8시즌 연속 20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유럽 레전드 공격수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다. 프리미어리그를 빛내는 두 선수의 호흡을 다시 볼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손흥민은 13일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10-10골 도움을 노리며 역대 세 번째를 기록할 예정이다. 케인의 뮌헨은 13일 쾰른과의 분데스리가 경기를 치른 뒤 18일 아스널과의 챔피언스리그 8강 2차전을 치를 것이다.